안녕하세요, 위미바이크 김대훈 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자전거 사교 모임이 있어가지고, 네, 제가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사교 모임이 딴 건 아니고 제가 동호회 활동도 하고 있는데 여기 동호인들이 자전거 장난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가서 여러분들 어떤 자전거 있나 한번 또 구경을 시켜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미니벨로를 판매하고 있지만은 저도 자전거 좀 많이 탔기 때문에 옛날부터 동호회 활동을 많이 거쳐왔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좀 멋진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많이 알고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한 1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가지고 좀 산책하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단한 것들 나올 거예요. 네, 사교 모임 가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그 친구 일하는 데 한번 갔다가 가겠습니다. 여기 또 매장이 어마무지하거든요. 네, 가서 한번 구경해서 보여드리겠으면 참 좋겠네요. 자전거 타는 팁인데 요런 데 갈 때는 안장에서 엉덩이 살짝 드시면 좋습니다. 네, 자전거 앞에서 타야죠. 허리도 덜 아프고. 저기도 있네요. 가기 전에 엉덩이 살짝 들어서 좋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우리나라 자전거 이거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우와, <laughs> 진짜 많다, 몰튼. 우와, 여러분 이게 옛날에 김건모 자전거라고 나왔던 그런 애들인데, 와, 몰튼 진짜 <laughs> 많다. 우와, 우와. 얘가 더블 pylon이죠?
얘는 스피드예요.
스피드.
더블 pylon은 이쪽에도 pylon 구조가 똑같이 있는데 얘는 그냥 원형이죠. 네.
얘는 싸지 않죠?
3천만 원대.
싸지 않네. 여러분 비싼 게 아니에요. 싸지 않은 거예요. <laughs> 우와, 눈 돌아간다 진짜. <laughs> 세상에 세상에. 우와, 우와, 칼라 봐라. 죽인다 진짜. 여러분 비싼 게 아닙니다. 싸지 않은 겁니다. 싸지 않은 거예요. <laughs> 비싼 게 아니라 그냥 싸지 않아서 못 사는 겁니다. 오, 와, 죽인다. 빨간색. 이야, 파소니하고 바스티온도 여기 있나?
파소니는 아직 예정. 아직 뭐 정해진 게 없어요.
여기 있다. 우와, 우와, 바스티온. 우와, 여기 구조 보세요. 장난 아니야. 세상에나. 얘도 싸지 않은 거죠? 비싼 게 아니라.
싸지 않아요.
아, 싸지 않은 거다. <laughs> 비싼 건 아닌 거다.
A few moments later.
하고 자전거도 구경하는 그런 시간을 가집니다.
자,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사교 모임입니다. 아, 이거 봐라, 이거. 이거는 사장님이 만든 거예요. Custom made. 우리나라에도 builder가 있습니다. 와, 표면 봐요, 표면. 죽인다. 요걸로 검색하시면은 빌딩 하시는 사장님 나옵니다. 예, 깜파날로 그 말은 좀 거시기 한데 변기통이라고 불러요. 아, 물통. 내 자전거가 평범해 보인다, 여기 오면. 캐논데일 레프티. 여기가 없어요, 얘들은. 여기만 있는 거. 없죠. 오로키. 아, 스타일링 좋고. 캐논 달레. 아, 이것도 스타일 좋네요. 전통의 비앙키. 비앙키 멋있지 뭐. 로고 좋네요. 멋있다. 낡은 맛으로 타는 거죠. 언제 봐도 설레는 설리. 머스터드 칼라 좋고 타이어랑 궁합도 좋고 멋지네요. 푸조, 그 차 만드는 그 푸조 맞습니다. 푸조 옛날에 자전거 만들었어요. 요즘에는 licensing만 하는데 옛날에는 자전거를 만들었습니다. 오씨, 얘도 비앙키. 내가 엄청 좋아하는 물바지 패턴. 세상 좋은 거 다 붙여놨네. 얘는 핑크 모자. 아, 깔보세요. 여기 핑크 있으니까 여기랑 깔 맞춘다고 딱 요만큼. 매드파이버 full carbon.
잘 즐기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키에입니다.
아, 여기까지 구경하고, 와, 림 봐라.
그램핑을 하면서 시작의 모임대가 한국 신년사에 있다 보니까.
정말 멋있다.
작년부터 이런 자리를 가지고 있는데 많이 즐겨주지 못했고요.
콜라보. 물통은
저희가 올해 지난해에는 뭐 픽스라든가
패션 아이템이라서 이런 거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런 준비를 이번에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야, 나도 옛날에 한번 꿈꿨었지. 내 집 마련. 여러분, 이게 엄청 귀한 거예요. 이게 니또 츠바사인데. 아, 디테일 봐, 디테일. 죽인다. 얘 보고 놀라시면 안 됩니다. 여기 다른 변태차가 있습니다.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거 비전 블루바. 이야, 콜라보도 있고 삼손도 있고. 아, 허브 멋있네. 듀라이스 티탄 body. 아야, 얼마 스트리트해. 힙하다 힙해 자전거. 프레임색 이러니까 가방까지 이렇게. 가방은 스페셜라이즈드. 몰튼. 아, 이 디테일 봐요. 아, 멋지다 멋져. 시계. 이거 직접 제작하셨다 그러는데. 세상에나 너무 멋있다. 다시 봐도 예쁘네. 까사띠. 금색. 금색은 여기서 여기까지. 이게 대박이지. 와, 금 sprocket. 금체, 금물통 케이지. 멋있어요, 멋있어. 아주 조화롭네요.
안녕하세요, 꿀까베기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94년도에 나왔던 차인데 이제 구동계만 조금 요즘 거로 껴주고 휠셋만 요즘 걸로 껴준 상태고요. 앞에 핸들도 아마 90년대 중반 그때.
와, sprocket 차이 봐. 얘는 요만한데 쟤는 이만해요. 왜 튀냐 이거. 세상에 너무 작다.
크랑바스에 들어가고 얘는 좀 다르게 하고 싶어가지고 좀 크랑바스
이게 사교 모임이지.
뭐 그냥 뭐 저희 와이프는 게이 바이크라고.
트렉 98년식 트렉 와이폴 Y77이라고 하는 이제 암스트롱이 타가지고 유명해진 이제 프레임이고요. 이제 컨셉이 처음에 All American을 해보자 해서 롤프랑 비전 핸들바, 그다음에 스램 레드 인텍 구동계.
젊다 젊어.
요 제가 갖고 온 자전거는 2004년식 다운 니펄스라는 모델이고요. Chromoly 재질로 되어 있고 흔히 아시는 그 미니벨로 모양이 아니고 뒤집어진 듯한 Y 프레임 모양을 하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컨셉 같은 경우에는 약간 2000년대 초반 그런 다운 하이엔드를 이제 샤안이 넘어가는 시기인데 이제 rigid fork 달린 MTB 프레임 중에서는 가장 최상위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이베이에서 열심히 bidding해가지고 구했고요. 나머지 부품도 이제 비슷한 연식을 맞추기 위해서 시마노 STX 7단, 3 곱하기 7단.
예, 백운 자전거 공업이라고 공방 운영하고 있는 마리아라고 하고요. 프레임 builder로 일하고 있으니까 이런 거를 만들어보고 싶어가지고 만들었는데, 처음에는 그 브리지스톤 몰튼 같은 자전거를 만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이제 고민을 중이다 보니까 제가 갖고 있는 파이프를 가지고 제가 쓸 수 있는 프레임 팁이나 그런 거를 다.
해가지고 전체적인 컨셉은 빨간색이에요. 제가 에반게리온 여기 아스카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빨간색을 했는데 애들이 묻더라고요. 프레임 칠하는 애들이 왜 이렇게 빨갛게 칠하냐 그러는데 에반게리온 때문에 빨갛게 칠한다 못하니까 페라리처럼 해달라고 그랬어요. 애들이 오 오케이 페라리. <laughs> 그래서 칠해줬고 여기 앞 바티는 이베이에서 3,000원인가 주고 샀는데 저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두 개 있으니까 두 개 사면 싸게 해주겠다고. 그래서 두 개 안 주면 한 개도 안 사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뺏었습니다. 두 개를 받아냈고 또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저는 그래도 미래를 좀 나왔기 때문에 컬러 감각을 좀 살려가지고 흰색은 여기서까지 가져가고 빨간색은 여기서 마무리. 그래서 밑에 있는 거는 다 금색 해가지고 컨셉을 맞춰가지고 만들었는 차입니다. 아직까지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저는 남들이 되게 좋아할 줄 알았는데 중학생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laughs> 엄청 좋아해요. 중학생 애들. 고등학생까지만 해도 이렇게 생겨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중학생 애들이 엄청 좋아해가지고 나가면 항상 중학생 애들이 박수 쳐주고 따봉해주는 난리입니다. 난리. 감사합니다.